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, 오늘은 저 횡성에 오랜만에 나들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. 우리 저 집 뒤쪽으로 해서 어 저쪽에도 그 농막 한 동이 있고, 또 옆에도 또 게스트하우스라고 이제 주인분께서 이제 말씀하시고, 또 옆으로는 또 이렇게 차도 한잔 할 수 있고, 저 앞에 계시는 분이 이제 그 주인분은 아닌데 전국에 또 유명하신 분입니다. 요 뒤쪽에 이제 주택들, 옛날에 어 농가주택을 올 리모델링한 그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, 어 시골에 또 이렇게 골프장 퍼팅 연습도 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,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요 부분들, 아주 그 낮은 종중 임야, 요 앞으로 해서 뒤로 해서 종중 임야로 해서 그 뒤쪽에 임야를 깔고 있고, 어 앞쪽으로는 이렇게 지금 전체가 대지인데, 예, 뭐가, 예, 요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자꾸 중간에 하니까. 음, 요 뒤에 지금 보시는 거의 뭐 이 산 자체가 그냥 임야인데 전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요 위로는 이제 뭐 밤나무도 한 그루 되어 있고, 그러면은 요 부분이 이제 종중산이다 보니까 뭐 개발할 것, 개발할 일은 전혀 없을 것 같고, 여기에 보시면은 저 이 너럭바위라고 아주 큰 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 딱 앉으셔갖고 이 신호등에서 볼 수 있는 그늘막도 이렇게 좀 설치를 해 놓으셨고, 아주 신경 쓴다고 엄청 신경 쓰고 있는 그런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개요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저 집을 보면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저 집 앞쪽으로는 이제 주차를 할 수 있는 네 개에서 다섯 대를 세울 수 있는 주차 잡석으로 깔려 있고, 요 뒤로는 이제 우리 카페 같이 정말 그 앞쪽에서 뒤에서도 저 앞에서도 볼 수 없는 우리 가족만의 이 공간들을 이렇게 쭉, 쭉 확보를 해 놓으셨어요. 전체 그 대지 면적이 이백십사 평입니다. 그다음에 그 본체가 한 이십이 평이에요. 그 다음에 저 차 마시는 데는 저 좀 달아매신 거고, 저기가 두 평, 그 다음에 농막이 한 오 점 칠 평, 뭐 여섯 평 이렇게 되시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방향 자체는 뭐 동서향, 뭐 서향 정도에 가깝고, 그 다음에 그 한겨울에도 신경 안 쓰셔도 되는, 어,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입니다. 상수도. 어, 저 안쪽에 뭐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그 다음에 기름 보일러인데, 어, 새말 아이씨에서 한 사 킬로미터밖에 안 걸려요. 그래서 수도권 쪽도 하고도 굉장히 가깝게, 예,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, 여기 부분은 이제 농막인데, 여기는 이제 손님들 오시거나 할 때 아니면은 그 게스트하우스라 손님방이라 그러는데, 그 뭐 저쪽 방 안에도 있고 그런데, 여기는 그냥 뭐 활도 있고 그러는데 취미생활을 여러 가지 많이 하셨네요. 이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뭐 전기 판넬로 해서 전기까지 연결되어 있는데, 저 위에 보니까 차단기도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요 공간에서 어우, 또 이런 배나 이런 것도 어떻게 이렇게 잘 이렇게 하셨나 모르겠네.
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컨테이너 쪽에 한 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컨테이너. 활도 하시고, 어, 골프 연습도 하고, 저 안에 가면 또 이제 노래방도 있어요. 노래방. 음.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장점을 이제 보시면 되겠고, 어쨌든 나지막한 산 아래, 그 다음에 새말아이시에서 가까운 거리에 자리 잡고 있는 농가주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뭐 그네라든가, 그 다음에 또 일부들 들어오는 길은 또 디딤돌로 해서 어, 이렇게 지금 잘 이쁘게 좀 조경을 해 놓으셨고, 아, 옆으로는 또 자, 저, 잔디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. 아, 들어가시면은 이제 정문 쪽으로 들어갈게요. 한번. 이게 요즘 아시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뭐 건축비라든가 이런 것들 감안하고 토지 가격이라든가 이런 감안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있는 것 자체가, 예, 잠깐만요. 여기 있는 것 자체가 건축비 생각하면은 이 정도 가격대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요거는 소형, 여기서 이제 차도 드시고 식사도 하시고 할 수 있는 공간인데, 펠레, 그 다음에 그 노래방 기기들, 요거는 이제 요거 일부 우리 건축 면적이 들어가죠. 달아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쪽 어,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, 저 앞쪽으로는 이제 그 저 그네 편안하게 지금 현재 계고 계시고, 예, 요쪽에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요 뒤쪽이 아주 그냥 보석 같은 자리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석 같은 자리. 쭉 한번 이제 나가게 되면은 여기도 쭉 해서 또 노란 파라솔 아래 그네도 즐기고 골프 연습했다가 땀나면은 또 예, 쉬었다가 이렇게 가시는 건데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드리는 그래도 시골에 오면은 텃밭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계실 텐데, 요 부분들하고 그다음에 잔디 옆쪽으로 해서 저 옆으로도 저 텃밭들을 볼 수가 있어요. 그거는 뭐냐면 내가 뭐 저 자녀들이나 아니면 대량으로 내가 농, 어, 농, 농산물을 생산하는 거 아니면은 그냥 충분히 드실 수 있는 텃밭들, 그 다음에 저거 자그마한 화분들도 쭉 갖다 놓으셨어요. 그 다음에 다라면 쪽에 집 안에도 이제 화장실이 있겠지만 바깥쪽에도 어, 카페와 연결되어 있는 화장실도 일부, 일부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위에는 루바 편백으로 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옆으로 대지를 전체를 뭐 잔디를 하거나 그러면 또 풀 뽑는 것도 일이고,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크게 잡사 깔아 놓고 대, 앞에 주차장이 있는 대신에 뒤쪽에 또 보물 같은 자리가 있으니까 그 부분들도 참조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다육이부터 해서 쭉 이렇게 옆쪽으로 해서 만들어 놓으셨고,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이 앞쪽으로 어, 차량을 한 네 대 정도는 어, 충분히 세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가 건평이 요 본체만 건평이 이십이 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건평이 널찍한 거실, 예, 널찍한 거실. 방이 뭐 요쪽에도 뭐 작은 방 하나 있고, 요거는 뭐 창고식으로 하나 쓰시는 것 같고, 요쪽에 이제 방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옆으로는 이제 그 옆에 우리가 그 차 마시던 공간들, 예, 이렇게, 예, 보시면 되겠고, 쭉 보시면은 제가 이걸 카메라를 한번 저 휴대폰을 새로, 어, 신형으로 바꿨는데 카메라 화질이 좋은가 모르겠네. 아주 저도 궁금해 죽겠네. 어. 이 부분들 앞쪽으로 그 저 주차장, 아까 보셨던 주차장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예전에 그 농가주택을, 어, 완전 리모델링한 주택이다 보니까, 음, 나름대로 해서 또 원하는 방향대로 다 만드신 것 같아요. 예, 바닥들 지금 이렇게 해서 다 보셨습니다. 이제 바깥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 주차장 안쪽으로 해서 또 이렇게 나가는, 혹시라도 비라도 올까봐 그 데크 또 이제 만들어 놓으셨고, 이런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 말씀드렸고, 저 뒤로 한번 가볼까요? 뒤로 해서 이제 마무리해야지. 시간이 너무 오래 가면 또 보시는데 불편할 것 같아요. 아우, 여기는 뭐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난 것 같아요. 자연적으로. 뒤쪽으로는 이게 그 집 쪽으로 해서 처마를 달아서 항상 시골에서 볼 수 있는 이 공구들이 이렇게 또 바깥쪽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아유, 이쁘다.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